자, 이제는 산하기관들 얘기 좀 해볼게요. 한국장학재단 어디 이사장님이세요? 뭐 장학재단은 주로는 학자금 대출 이자 문제가 꽤 논쟁거리인 것 같아요, 그죠?
예, 1.7% 주고 있습니다. 1.7%로 주고 있습니다.
1.7%.
예.
졸업 후에도 수입이 생길 때까지는 요새는 면제해주고 그렇게 바뀌었죠.
그렇습니다. 예. 예.
대상도 좀 늘리고 있고.
예, 예.
네. 교육비, 학비 때문에 빚쟁이 돼가지고 신용불량 되지는 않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누가 나오셨나요?
예, 예, 여기 있습니다.
네, 직함이 뭔지, 성함이 뭔지도 얘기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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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 직무대행 심한식입니다.
아, 직무대행이에요.
예,
여기도 결혼된 모양이죠, 원장님?
네, 그렇습니다.
직원은 177명이고, 이것도 되게 중요한 기관인데 의외로 인원수는 많지 않네요.
예, 저희가 사업을 위주로 해서 지금 저희 2008년에 설립된 이후로 꾸준히 늘려온 수입니다.
평생교육은 정말 중요한 사회적 의제인데 내가 지금 다른 부처의 산하 기관들 보다 보니까 이거 보니까 에게 이런 생각이 드네. 교육부가 힘이 없어서 그런가요?
평생교육 자체 예산이 교육부 1% 안 되죠? 1%쯤 됩니까?
예산이 569억밖에 안 된다고?
예.
안 됩니다. 네.
대략 1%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569억이네.
전체 다 해서.
네. 하여튼 좀 평생교육도 사실 많이 키워야 될 영역인데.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공단은 누가 나오셨어요?
예, 사학연금공단 이사장 송하중입니다.
아, 예, 고생하십니다. 여기 뭐 특별한 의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고맙습니다.
네, 뭐 고마울 건 없고. <laughs> 네, 그래요. 서울대학교 병원.
네, 서울대병원장 김영태입니다.
누가 나오셨어요?
여기
아, 예. 분당 서울대병원은 서울대학교 병원의 시설의 일부예요? 거의 독립된 기관처럼 운영하는 것 같은데?
같은 그 인사권하고 그 경영만 독립돼 있고 같은 그 한 법인은 하나입니다.
인사와 경영이 독립돼 있어요. 법인 안에서 실질적으로 독립돼 있다.
네, 법인.
인사와 경영이 독립돼 있으면 뭐 실질적으로 독립이,
그런 회계만 독립돼 있습니다.
회계가 독립돼 있지는 않고, 아니 회계, 인사, 경영이 다 독립돼 있다는 얘기인데 뭐 들어보니까.
인사는 병원장 인사권은 그 서울대병원장한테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그 안에 직원들에 대한 인사권은 분당 서울대병원장이 가지고 있다.
이거는 거기서 최대한으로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관계가 좀 이상하다보다는 약간 특이해 보여서. 알겠습니다.
한국고전번역원은 어디?
여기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고전번역원은 번역할 고전이 많아요?
예, 이 일반인들이 인식하는 것보다는 엄청 많습니다.
했던 걸 또 하는 거예요? 아니면 안 했던 걸 새롭게?
했던 것은 한 30년 전에 했던 것을 일부분 하고 있고, 대부분, 예, 재번역이 한 30년 지나면 해야 되기 때문에.
했던 걸 다시 하는 것도 하고.
근데 이 생각보다는 엄청나게 많은 이 자료가
대표적인 게 뭐예요? 이조실록?
조선왕조실록 외에도 일성록이라든지, 예, 그 뭐 기타 일성록이라는 거는 그 왕이 하루에 스스로 세 번 자기를 반성한다면서 모든 예, 기록을 다 해놓은 것이 일성록이라고 예, 조선 후기에, 예.
일성록은 뭐예요? 아, 일기장 같은 거예요? 그 조선 왕조 거예요? 어쨌든 이런 것도 하고.
가장 많은 게 승정원 일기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그 청와대 비서실에서 있었던 모든 기록을 다 해놓은 겁니다.
승정원 일기. 네. 102명이 계신데 연구원들이군요, 주로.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 소관은 아닌 것 같은데. 통역 번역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 문학 작품을 번역해서 해외에 알리는
예, 현대문학을 번역하는 예, 기관을 따로 있습니다.
그건 어디서 해요?
예, 그거는 문화관광부 소속에 있습니다.
아, 문광부 사회에?
예, 예.
네. 그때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교육학술정보원.
네, 한국교육학술정보원 원장 정재영입니다.
여기는 하는 일이 많네요.
대표적인 것은 유초중고 교육행정 시스템, 교육정보 시스템, 재정정보 시스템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걸 뭐라더라? 뭐 나이스라든가? 뭐?
나이스라고 합니다. 교육행정정보 시스템.
아, 그거 관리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사용자가 교원이 50만 명이고요. 학생은 550만, 보호자도 1,000만 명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나이스라는, 아니, 그 프로그램 관리를 한다고 말이군요.
네, 교무행정, 성적표 관리 이런 게 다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보육진흥원.
네, 한국보육진흥원장 조영남입니다.
아, 예. 보육진흥원은 영유아 정책 허브기관. 네.